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란다 야생화입니다. 오늘은 2021년 12월 25일 성탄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성탄절 기념으로 제가 와인 한 잔씩 쏠게요. 웬 와인이냐고요? 오늘 이 주인공이 와인컵 쥐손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긴 꽃대 위에 빨간 이렇게 꽃이 달려 있는데요. 이 모습이 와인잔에 와인을 가득 채운 그런 모습을 하고 있다고 해서 와인컵 쥐손이라고 부른다고 해요. 이 아이의 꽃말은 끊임없는 사랑과 또는 귀감이라는 그런 꽃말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이 아이는 원래 베란다에서는 사계절 이렇게 조금만 맞으면 꽃을 피우는 아이고요. 노지에서는 4월에서 한 6월경에 이렇게 꽃을 피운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의 특징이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오랫동안 묵으면 인삼처럼 이렇게 굵어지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의 이렇게 그 굵어진 그런 인삼 같은 그런 아이를 한번 본 적이 있는데, 그 아이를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올려서 건상으로 심은 모습을 봤거든요. 너무 그 모습이 멋져서 꽃은 없었는데 그 모습이 너무 이뻐서 아, 이 와인컵 쥐손이를 키워봐야겠다 그런 마음을 먹고, 사실은 작년에 아주 어린 와인컵 쥐손이를 한번 키웠었거든요. 그런데 그 아이가 결국은 베란다에서 이렇게 조건이 맞지 않았는지 아무튼 비실비실해서 이렇게 그냥 초록나라로 보내게 됐어요. 그런데 이제 어느 날 또 한 달 전쯤에 이렇게 야생화 화원을 방문했는데 1년 동안 묵은 아이가 있다고 해서 이 아이를 한번 데려와 봤습니다. 막 잎도 많이 시들어 있고 또 이렇게 꽃망울이 아주 조그마한 꽃망울들이 이렇게 몇 개가 달려 있었는데 거기는 뭐 비닐하우스는 밤 되면 사실 굉장히 춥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저희 베란다에 이렇게 데려놨더니 금세 이렇게 꽃대도 길게 쭉 뻗어 올리고 이렇게 정말 멋지고 환상적인 꽃을 피워주네요.
정말 실제로 보면 너무 예뻐서 계속 이 아이에게 눈길이 가고 마음이 빼앗기게 되네요. 그래서 사실 너무 꽃에게 마음을 많이 빼앗기는 게 아닌가 하는 좀 죄책감 같은 것도 들기도 하고요. 아무튼 일을 하지 않고 집에 쉬고 있는 날이면 정말 이 꽃들 쳐다보느라고 이렇게 정신이 없고 얘네들 돌보느라고 좀 항상 시간을 좀 많이 빼앗기는 편입니다. 그래서 좀 집안 청소도 조금 소홀히 하게 되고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여러 가지 시장 가는 일도 조금 <laughs> 게을리 하게 되는 그런 경향이 조금 생겼습니다. 그렇지만 또 맛있는 음식을 해서 즐겁게 그렇게 먹기도 한답니다. 이 아이의 특징은 가뭄에는 아주 강하고요. 가습에는 아주 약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습을 주의해 주시고, 아무래도 뿌리가 굵어지는 아이이기 때문에 가습이 되면 금방 물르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베란다나 이런 데서 키우실 때는 야생화 전용토나 아니면 혹시 상토를 쓰시게 되면 마사 비율을 거의 한 60% 정도 아주 많이 높여서 그렇게 심으시고, 또 꽃을 좀 보시려면 액체 영양제와 알비료 같은 것들을 올려주고 그렇게 해야 이렇게 베란다에서는 꽃을 많이 피우더라고요. 그냥 심어 놓기만 한다고 해서 꽃이 잘 피는 건 아니더라고요. 아무튼 여러분, 와인컵 쥐손이 너무 이쁘죠? 정말 이 크리스마스에 저에게 선물 같은 꽃으로 이렇게 활짝 피워주니 너무 즐거운 성탄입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운 성탄 되시고 새해에는 정말 행복하고 즐겁고 감사하는 일들만 항상 일어나길 바라며 평생 즐겁고 감사하는 그러한 삶 되시길 축복합니다. 또 내년에는 저희 베란다 야생화 TV 혹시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셔서 응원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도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베란다 야생화였습니다.